어, 아까 십육 일 입찰 공고하고 이십삼 일 입찰 신청이 충분한 기간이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에, 아무리 봐도 이건 요식행위고 기-, 기왕의 운영권을 가졌던 경험이 있는 측에 다시 배정되는 것 아니냐 하는 우려를 많이 가질 수밖에 없는데 그런 우려가 타당한 우려지요?
아니, 저희들이 이걸 검토를 지금부터 시작한 게 아니고 한 달 전부터 여러 가지 방안을 검토를, 한 달, 두 달 전부터 이미 검토를 시작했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바깥에서 나오는 얘기들, 이거를 포함시키겠다는 말씀입니다.
아니, 입찰 공고를 하고 여러 다양한 업체들이 참여, 그대로 민간위탁으로 간다고 하더라도 다양한 업체들이 참여하는데 일주일 만에 입찰 공고하고 입찰 신청하라고 그러면은, 어, 이것은 형평성에 어긋날 수 있다라고 하는 판단을 안 해보셨습니까?
예. 그, 아직 제가 판단은 할 수는 없습니다. 얼마나 많이 신청을 하는지 하는 거는. 그러나 상당히 많이 신청을 하리라고 저희들은 생각하고 있습니다.
공고하고 신청 기간이 일주일인데요.
공고하는 건 지금 현재 많은 업체들이 아마 저는 이게 민영화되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어, 준비를 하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어쩔 수 없이 지금 민간위탁이 되든 민영화 되든 나타나는 문제가 고용 문제입니다. 특히 이제 국토부 같은 경우는 복지나 이쪽 분야하고는 좀 상대적으로 거리가 있고, 어, 그런 지점들을 많이 발견하게 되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민간위탁이 갈 경우 필히 발생할 문제 중에 하나가 고용승계 문제일 텐데요.
네.
이 문제에 대해서는 검토를 좀 하고 계신가요?
예, 고용승계는 그 조항에다 넣으려고 이미 계획하고 있습니다.
예, 계획하고 있, 조항이 늦습니까?
예, 예. 현, 아직 발표는 안 했지만 지금 준비해 놓은 거에다가 오늘 의원님들 말씀하신 내용들을 추가로 검토해서 그런 거 하는데 지금 이미 고용승계에 대해서는 거의 저희들이 넣고 있습니다.
네. 보안성이 있는 시설에 십일 년 동안을, 어, 근무해왔던 많은 수도 아닌 이들에 대한 고용승계 문제가 확실히 계약 조건에 들어가게 됩니까?
예, 넣을 겁니다.
예, 그 약속하신 걸로 알겠습니다.
네.
그 자료 관련해서요. 혹시 장관님 저기, 어, 광, 어, 송정 목포 구간 케이티엑스 어, 연계와 관련돼서 전남도와 협의하셨습니까?
예.
아, 협의한 내용 관련된 자료가 있습니까?
어, 아마 있을 겁니다. 예.
아, 그 자료 좀 제출해 주실 수 있습니까?
예. 예. 예.
예, 그 자료 하나고요. 두 번째로는 그 토지주택 분야 관련돼서 재건축 부담금을 지금 부과 중지하겠다는 안이신데, 그러시죠?
예, 예, 예.
요 지금 재건축 부담금의 용도가 도시주거 환경 정비기금으로 주로 충당됐지요? 그렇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고, 만약에 이게 중지됐을 경우, 그 비용은 어떻게 그러면 보충하실 계획인가요?
그 기금이 이제 그만큼 수입이 줄어들게 됩니다.
보충 없이 할 겁니까?
근데, 근데 그 제도가 도입된 지 얼마 안 됐어요.
예.
아직까지는 납입된 게 없습니다.
그런 납입된 게 하나도 없습니까?
아직 없습니다.
그러면 납입을 예상해서 이렇게 해놨는데, 예, 지금 특히 지금 이 문제가 이제 관심을 갖는 문제가 강남 지역에 지금 몇 군데가 재개발 대상이 올해 해당되지요? 그렇죠?
재개발, 재건축 됐어요.
재건축에 해당되지요?
뭐 그건 강남이 아니고 전국,
전국으로 있는데 특히 강남은 시작을 하는 단계가 지금부터 시작이라고 많이들 얘기하지요?
어, 제가 알기로는 뭐 서울 강남북에 고루 걸쳐 있습니다.
아, 고루 걸쳐 있는데 강남은 이제 막 시작하는 단계죠. 강남은 주로. 다른 데는 해운대가 많이 있습니다만.
음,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강남도, 강남도 저기 잠실이나 이런 데는 벌써 다 했죠.
예.
예.
그에 대한 특혜성 예. 논란이 일 수 있다는 사실은 알고 계신가요?
어, 그, 그건 전혀 특혜하고는 관련이 없습니다.
예. 에, 그래서 만약에 지금 그 재건축 부담금 관련해서 도시주거환경정비기금으로 계상이 되어 있는 부분이 있다면 이 부분이 만약에 삭감된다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충할 것인지에 대한 계획 같은 건 세워놓으셨습니까?
그러니까 지금까지 납입된 게 없으니까 뭐 별도로 뭐.
없기 때문에. 그러면 계상도 전혀 안 했습니까? 그런 조항만 만들어 놓고?
기금, 기금을, 기금을 그게 우리, 우리가 운영하는 게 아니고. 어, 기금이 그 지자체에서 운영되는 거기 때문에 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별도로 검토 안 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럼 아까 그, 그
그리고 이제 그, 그런 뭐 부작용이 있을지 모르지만 전반적으로 어, 매매가 활성화될 수 있도록 시장을 정상화시키는 것이 지금 굉장히 급선무입니다.
시간관계상 그 부분은 다음 기회에 질문을 하겠는데 간단히만 말씀을 드리면 대체적으로 지금 계속해서 지금 오늘 장관께서 하시는 말씀은 효율성을 강조를 하십니다. 근데 국토부 전반에 지금 관련 기관들도 그렇고 업무가 공공성이 주된 업무들이 많습니다. 아, 공공성은 효율성을 배제하는 건 아닙니다만은 공공성이 우선돼야지 효율성을 중심으로 공공성을 배제하는 것은 어, 국가 본령의 사업이 맞지 않는 이 부분은 가치의 문제이기 때문에 이후 다시 논의할 수 있도록.
저희도 당연히 공공성을 중시하고 있습니다. 공공성을 유지하면서 어떻게 더 효율적으로 하느냐 하는 것이 저희 고민입니다.